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이 공천 결과를 발표하자 포항 북구와 경주에서는 탈락 후보들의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불공정한 잣대로 경선 기회조차 갖지 못했다며 중대 결심 또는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공천관리위원회는 포항 북구를 여성 우선 추천 지역으로 결정했습니다. 여성 추가 접수를 받는다지만 사실상 김정재 예비후보로 결정한 셈입니다. 김 후보와 경합했던 박승호, 이창균, 허명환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갖고 김 후보는 도덕성 면에서 적임자가 아니라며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또 허위 학력 이런 부분에 대한 하자, 또 어떤 정치적 소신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는 관계없이 철새 형태로 지역구를 바꾸고.
또 김 후보가 지역구를 포항 남에서 북구로 옮길 때 중앙의 언지를 발언한 점으로 미뤄 공천의 객관적 신뢰가 무너졌다며 최고위원회에서 소명 기회를 주지 않으면 무소속 출마 등 중대 결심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하나의 각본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 53만 시민들을 우롱하는 그러한 처사가 아닙니까, 여러분?
경주에서도 새누리당 경선 과정에서 탈락한 정종복 예비후보가 이에 반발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 후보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3강으로 분류되던 자신을 경선에 참여하지 못하게 한 것은 정치 보복 행위로밖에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선되면 새누리당으로 다시 들어가서 새누리당을 바꾸고 경주경제를 살리는 일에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새누리당이 그동안 강조해왔던 상향식 공천이 사실상 무력화되면서 후보 결정이 늘어날수록 불복과 반발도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경주시 선거구 새누리당 경선에서 탈락한 이주형 예비후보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자신이 김석기 후보를 지지한다는 루머가 유포됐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주형 예비후보는 김석기 후보 측에서 마치 자신이 김석기 후보를 지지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는 문자 메시지를 유권자들에게 발송했다며 공정선거를 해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수성 의원도 김석기 후보 측이 탈락한 후보를 이용해 부정행위를 했다며 오늘 새누리당 공천관리위원회에 탄원서를 제출하고 예정된 결선 여론조사 일정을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석기 후보는 평소 좋게 평가해온 이주영 후보에 대해 선거가 끝난 이후에도 뜻을 같이 하겠다는 취지의 문자 메시지였을 뿐 다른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윤영대 문화시민연대 단장은 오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이모 씨 등 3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윤 단장은 이들이 정수성 국회의원을 지지하는 SNS를 통해 여론조사 시 응답자들에게 자신의 연령과 다르게 응답하도록 권유하거나 유도한 내용이 있다고 주장하고 이는 불법 여론조작 행위에 해당된다며 검찰에 조사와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수학여행 안전 규정이 대폭 강화되면서 종전의 대규모 수학여행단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소규모 테마여행 형태로 바뀌다 보니 경주의 수학여행 관련 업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장미풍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의 불국사 숙박단지. 200여 명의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숙박업소 30여 곳이 밀집돼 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전국 각지에서 온 학생들로 붐볐지만 수년 전부터 점차 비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학생이 보통 4월 달부터 6월까지는 있어야 되는데 안 오니까 이자를 내야 되니까 완전히 100% 적자가 아니라 아주 사는 게 문제가 됐다니까 지금은요.
지난 세월호 참사 이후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학년 단위의 대규모 수학여행 대신 체험 중심의 학급별 소규모 테마여행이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과부에 따르면 지난해 수학여행을 다녀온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65%가 소규모 테마여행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과거 경주에 집중됐던 수학여행지도 전국 각지로 다양해졌고 대규모 숙박업소보다는 체험장 등 소규모 장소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주를 찾는 학생들은 2012년 435만 명에서 점차 줄어 지난해 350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대규모 수학여행을 가는 학교는 학생 50명당 1명씩 안전요원을 배치하는 등 안전관리 규정이 강화된 것도 소규모 테마여행이 늘어나는 원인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경주만 갔었잖아요, 주로. 지금은 다양한 곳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테마형 수학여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소규모 테마여행을 떠나는 학교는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중국이 철강 제품 가격을 올리고 구조조정에 나서면서 국내 철강업계가 반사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철강업계에 따르면 포스코는 지난달 열연 내수 판매 가격을 톤당 2, 3만 원 추가 인상해 800억 원에서 1,200억 원의 매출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제철도 이달부터 열연 출고가를 인상했고 동국제강은 냉연 제품 가격을 올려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항시와 경주시가 연안 생태계 복원을 위해 오늘 형산강에 어린 연어 50만 마리를 합동 방류했습니다. 두 도시 간의 협력 사업인 형산강 프로젝트의 하나로 생태 복원도 추진됩니다. 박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와 포항을 지나 동해 영일만으로 흘러드는 형산강. 어린 연어들을 풀어놓자 강물 속으로 손살같이 사라집니다.
오늘 방류한 연어는 길이가 6에서 8cm로 지난해 울진 왕피천에서 잡은 어미 연어에서 알을 꺼내 4달 동안 정성껏 기른 겁니다. 어린 연어는 두세 달간 형산강에서 적응한 뒤 동해를 거쳐 북태평양의 먼 바다까지 3년 이상의 긴 여행을 떠납니다. 연어의 회귀율은 약 0.3%로 1,000마리를 방류하면 3마리만 어미가 돼 이곳 형산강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포항시가 지난 2010년부터 시민들과 함께 지금까지 방류한 어린 연어는 모두 165만여 마리.
우리 연어를 이렇게 방류함으로써 우리 형산강의 생태가 원래의 깨끗한 하천으로 다시 복원하게 하고 또 경주와 포항이, 포항과 경주가 상생 발전하자는 그런 의지를.
경주시도 포항시와의 합동 연어 방류를 통해 수질 환경 보전 등 형산강 생태 복원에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하류에서 시작하지만 점점 저 상류 쪽으로 올라가서 연어의 길이 우리 포항과 경주 시민의 그 우정의 깊이처럼 점점 더 깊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형산강의 발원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강변을 정비하고 생태 환경을 조성하는 형산강 프로젝트 사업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울진 지역 국도가 대폭 확장되는 등 도로 여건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울진 온정에서 매화간 국지도와 평해 영양간 국도 건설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비용 편익 분석은 미달했지만 위험도로 구조 개선 측면에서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총 사업비 450억 원이 소요되는 강구대교 건설 사업은 기획재정부로부터 예비 타당성 비대상 사업으로 분류돼 국토부가 자체적으로 경제성과 위험도 분석 절차를 거쳐 사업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 의회가 안동 예천 신청사로 이전한 이후 첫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981년 대구시가 경상북도에서 분리된 뒤 35년 만에 경북도의회가 처음으로 경북 지역에서 열렸습니다.
경상북도 우리의 땅 이곳에서 제283회 첫 임시회를 개회하는 그것만 하나로 보더라도 우리 경상북도 역사에 우리가 길이 남을 의미 있는 그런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회기에선 5명의 의원들이 도정 질문에 나서고 집행부가 제출한 조례안 등 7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 도집행부를 상대한 도정 질문에서 의원들은 대구 광역권 철도망 구축 사업에서 칠곡 북삼역 신설 여부와 도청 신도시 활성화 대책 등 현안에 대해 따져 물었습니다.
광역전철망 사업의 도내 북삼역 추가 신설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지, 강력한 의지는 가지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관련 부처의 그 당위성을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있으며 현재도 국토부에서 수립하고 있는 기본계획 이를 반영하기 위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다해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회의 출석에서 안건 상정, 표결 처리까지 전자회의 시스템이 구비돼 의원들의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고 도민 의견을 적극 수렴해 반영하는 틀이 마련됐습니다.
열린 의회, 모든 도민들이 의회를 편안하게 접근하고 의회에서 소통을 해서 그것이 우리 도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운영하자 하는 생각입니다.
경상북도의회는 임시회 개최에 앞서 새 청사 첫 개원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고 도민을 대변하는 의회로 거듭나겠다는 각오도 다졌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한수원 본사 조석 사장과 본부장 등 임원진 9명이 오늘 경주시청을 방문해 본격적인 한수원 경주시대를 맞아 상호 발전을 위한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수원은 경주 본사 시대를 맞아 지역 협력과 발전을 위해 힘쓰겠다고 약속했고, 경주시도 한수원 이전 종합지원단을 통해 직원들의 생활교육 환경 등 정주 여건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8시 44분쯤 경주시 울산 포항고속도로 양북터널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 43살 양모 씨가 3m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양 씨는 다리 등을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경찰과 소방당국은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주경찰서는 무리한 추월 운행으로 중앙선 침범 등 난폭 운전을 한 혐의로 운전자 56살 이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3일 오후 4시쯤 경주시 외동읍 왕복 2차로 도로에서 앞서가던 덤프 트럭을 두 차례 걸쳐 추월하는 과정에서 중앙선을 넘는 등 난폭 운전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 꽃샘추위는 물러갔지만 비가 내리면서 흐렸는데요. 내일은 포항의 낮 기온이 14도까지 오르면서 봄의 정취가 짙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민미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날이 풀리긴 했지만 비가 내리고 미세먼지까지 뒤엉키면서 오늘 다소 아쉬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미세먼지도 사라지겠고요. 점점 더 봄의 문턱에 가까워지겠습니다. 아침 포항의 기온 2도, 경주는 영하 3도로 아침까지는 찬바람이 다소 감돌겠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훌쩍 오르면서 포근해지겠습니다. 포항의 낮 기온은 14도, 경주 15도가 예상됩니다. 일교차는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내일 경북 동해안 지역 감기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겉옷을 준비해서 체온 유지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경북 동해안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다가 밤에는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울진 0도, 포항 2도, 경주 영하 3도, 낮 최고기온은 울진 12도, 포항 14도, 경주와 영덕 15도까지 오르며 포근해지겠습니다. 울릉도 독도에서는 밤이 되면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울릉도 2도, 독도 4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와 독도 모두 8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해상에서는 대체로 맑겠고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 갈수록 따뜻해지겠습니다. 산뜻한 봄옷 준비하셔도 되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포항시의회 박희정 의원은 오늘 5분 발언을 통해 민간투자사업의 실시협약 변경에 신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박 의원은 지난해 11월 포항시가 의회에 동의안을 제출한 장량 하수처리시설 민간투자사업 실시협약 변경안은 금융기관과 건설사의 이익만 챙겨줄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박 의원은 또 포항 하수처리장도 건설에 참여한 회사가 공사 뒤 출자사에서 빠져 문제가 생겼다며 협약 변경에 신중을 기하고 불공정한 협약은 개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포항을 배경으로 촬영된 영화 글로리데이 개봉을 앞두고 오늘 포항 CGV에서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시민과 영화 동아리 학생, 해병 등을 초청해 시사회를 갖고 영화가 촬영된 영일대 해수욕장과 포항운하, 죽도시장 등지의 스틸 사진을 설명했습니다. 오는 24일 개봉될 글로리데이는 20살 친구 4명 중 1명이 해병대에 입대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룬 영화로 응답하라의 류준열과 앵그리맘의 지수, 그룹 신화의 김동완 등 주연 배우들은 다음 달 2일과 3일 포항에서 팬사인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인간과 컴퓨터의 바둑 대결을 계기로 인공지능과 뇌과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이 뇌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는 공개 강연이 오늘 포스텍에서 열렸습니다. 포스텍 뇌연구센터는 세계 뇌주간을 맞아 포스텍 생명공학연구센터 대강당에서 치매 연구와 뇌건강, 뇌모방 반도체 시스템 속에 눈으로 보는 뇌를 주제로 공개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뇌과학에 관심이 있는 시민은 누구나 강의를 들었으며 이 강연에 참가한 학생들은 체험활동 확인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